For for one person, but for a whole family. This is their family. So I feel for I feel for that family.
고요한 도로 위 갑자기 차들이 멈춰섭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 손을 들어 경례합니다. 도로 위에는 순직한 군인, 경찰관 혹은 소방관의 유해가 담긴 차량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묻습니다. 누군가의 죽음을 어떻게 기억해야 할까? 미국인들은 그 답을 도로 위에서 찾습니다. 조문객이 아니어도 가족이 아니어도 그들은 차량이 지나가는 순간 조용히 멈춰서고 손을 가슴에 얹거나 경례합니다. 미국에는 순직한 영웅이 마지막 길을 떠날 때 funeral procession, 즉 장례 행렬이 도심을 통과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이때 일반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길가에 나와 깃발을 흔들거나 조용히 손을 들어 경례하죠. 사실 이러한 문화는 방식만 다를 뿐 사십 대 이상 한국인이라면 한 번쯤은 접해봤던 문화입니다. 한국 또한 예전에는 마을 사람들이 힘을 모아 상여를 메고 장지까지 운구하는 행렬을 볼 수 있었지만 현재는 보기 힘들게 된 것과는 대조적이죠. 한국은 대통령이나 종교인, 연예인 등 자발적인 참여, 인원을 동원할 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을 가진 인물이 아닌 이상 차량으로 이동하더라도 가족끼리 조용히 이동하고 빈소에서 조의를 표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미국은 반대로 일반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길가에 나와 깃발을 흔들거나 조용히 손을 들어 경례하죠. 시민 영웅이던 대통령이던 조의를 표하는 마음의 크기는 가늠하지 않고 말이죠. 플로리다의 한 고속도로에서는 갓길에 정차해 있던 중 지프 에스유브이 차량에 사망한 팜비치 카운티 보안관 세 명을 기리기 위해 수많은 보안관의 오토바이 행렬이 이어집니다. 이건 법으로 정해진 의무가 아닙니다. 그저 그들의 희생을 기억하겠다는 국민의 약속인 거죠. 급작스러운 사고나 전사뿐만 아니라 노병의 자연사 또한 예외가 아닙니다. 애리조나의 한 초등학교 학생들은 국기를 들고 길가에 줄지어 서서 순직한 경찰관의 차량을 배웅했습니다. 깃발을 흔들고 경례하며 꼭 국가적인 영웅이 아니더라도 작은 도시에 헌신하는 영웅들에게 경의를 표하는 방식을 통해 조기 교육을 합니다.
To be prepared. You know, this is not a parade, and for them to understand the norms of how do we show that.
경의를 표하는 것은 군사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용기, 희생, 헌신을 잊지 않겠다는 약속입니다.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당신을 모르지만 당신이 우리를 지켜준 건 압니다. 이 조용한 경례는 누군가의 마지막 길에 함께해주는 가장 미국적인 작별 인사입니다. 마지막으로 영화 아메리칸 스나이퍼의 실제 인물로 유명한 크리스 카일의 장례 행렬을 보며 영상을 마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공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Okay, well, you were so uh, well known by the Iraqi insurgents that you were fighting that they put a twenty thousand dollar bounty on your head. Is that right?
Yes, sir.
Okay, uh, you don't have to call me sir, by the way. I'm a